饭 요리하다.
이건 뭘까요?
欺负 괴롭히다.
우와, 이거.
闻 냄새 맡다.
이거.
停 멈추다 그만두다.
이거.
看 바라보다.
대박. 이거 뭘까요?
完 끝나다.
이거.
转 돌리다.
짠.
回答 대답하다.
우와, 이거 뭘까요?
试 시도하다.
대박. 이거.
落 떨어지다.
짠.
drop 떨어뜨리다. Ask 묻다 물어보다.
Ask 아니라 중국어로는 짠. 뭘까요?
问 묻다 물어보다.
<laughs> 자, 다음은 요거.
煮 삶다.
우와, 다음은 요거.
借给 빌려주다.
이거.
讨厌 싫어하다.
짠.
拍手 박수치다 손뼉치다. 谈 이야기 나누다. 바 올라가다 오르다. 吹 불다. 엄마 아까 두 개 넘겼어.
어, 맞아. 내가 두 장 놔뒀는데. 짠. 요거 해보자, 그러면.
确实 보여주다.
오, 요거. 짠.
기다 기다다.
짠.
기다 물다.
뭘까요?